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음에 따라서 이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라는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번 6월에는 이 한국 증시 성적이 세계에서 꼴찌를 했다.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하락률이 각각 1, 2위로 유독 한국 증시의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코스닥 지수는 16%가량, 코스피는 12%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에 반해 뉴욕이나 일본 이 증시들은 3에서 5%가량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특히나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증시가 5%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세계 대표 지수 이 40개 가운데 한국 증시가 이렇게 가장 하락률이 심한 부분이죠. 이러한 현상으로 이 6월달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기 참 힘든 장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증시들도 주식 종목과 마찬가지로 급락이 있다면 급등이 따라오기 마련이고, 우리 한국 증시 이처럼 큰 폭으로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건 글로벌적인 이런 대외적인 악재들 미리 두들겨 맞은 모습이고, 매도 먼저 맞는 사람이 낫다고 우리 한국 증시 6월에 이런 하락폭 7월에는 단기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죠. 이렇듯 6월에 우리 증시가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자, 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6월에 증시 인기 키워드 1, 2, 3, 4주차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째 주 UAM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신규 키워드로 등장을 했죠. 자, 둘째 주에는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쪽이 등장을 했고, 3주차 당연히 우리나라 우주산업의 핵심이었던 이 누리호가 관심을 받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4주차에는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경각심이 이 곡물주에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었죠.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는 1, 2, 3, 4주차까지 공통되는 테마가 어디죠? 바로 원숭이 두창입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초창기 이슈화가 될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 테마는 이제 시작된 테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무조건적으로 관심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그에 맞는 전략 구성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장 이런 키워드에서도 보실 수 있으다시피 하루가 다르게 이런 주도 테마들 변하고 있는 장세죠. 이 테마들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는 이 순환매가 엄청나게 빠른 장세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포트 구성을 원래 나는 중장기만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셨던 분들도, 자, 이게 언제적 이야기예요. 지금 대형주들 어떻게 가고 있죠? 모조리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테마가 시작될 때부터 이 미코바이오메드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관련으로 실질적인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주주 소통방에서는 일찌감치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제가 6월 달에만 사고팔고 반복적으로 진행하면서 지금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수익 나는 종목은 반드시 존재를 한다. 이런 종목들 미리 찾아서 진입을 할 수 있냐 없냐가 지금처럼 리스크 큰 주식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셔야겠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매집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주식은 이 정보와 대응 싸움이죠. 우리 여러분들 6월 달에 이렇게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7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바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7월 가장 이슈가 될 수 있는 테마는 어딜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는 재건 테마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들 G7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도 재건을 위한 마셜 플랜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피력하고 있고, 이에 따라 EU 유럽연합에서 12조 원을 우크라이나 재건에 지원하겠다라고 확정을 했죠. 더군다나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중에서 우리나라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유는 우리나라는 이미 전쟁을 치른 국가죠. 아직까지도 휴전 상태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전쟁을 겪으면서 우리나라 단기간에 엄청난 이 재건 그리고 발전을 이루었죠. 이에 따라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인 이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대한민국을 본받아야 한다, 대한민국 기업들의 경험과 기술을 필요로 한다라면서 공개적으로 이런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쪽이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자, 이 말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당연히 이 재건 테마 중에서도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진입하셔야겠죠. 제가 이 7월달 준비한 종목은 재건 관련주들 중에서도 확실하게 재건 계약을 맺었고 실체가 있는 기업입니다. 더군다나 이 정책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만큼 7월달 최소 50에서 100% 이상 충분히 수익 챙겨 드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7월 추천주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7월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7월 추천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 번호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처음부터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이 카톡방 입장하기는 조금 껄끄럽다, 문자로 종목만 먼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추천주는 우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KG스틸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법원에서 이 쌍용차 최종 인수 예정자의 KG 컨소시엄 선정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이 반대되는 기사들도 나오고 있죠. 한번 볼게요. 쌍용차 인수 예정자 선정 검토 중이다. KG 인수 확정 보도는 사실 아니다. 자, 지금 얘들 이렇게 계속해서 기사 내는 이유가 뭘까요? 이 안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으셔야 됩니다. 의도적인 이 호재 그리고 악재 기사들 쏟아내면서 이 세력들 마지막 이 변동성 주면서 이 개인들에게 물량 넘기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거 당하면 안 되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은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KG가 쌍용차 인수 거의 100% 확정적이다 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인수 확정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이건 단기적으로는 재료 소멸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테고, 그렇다면 이 세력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 패턴에 대해서 제가 오늘 다 준비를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 타점 한 방 남았습니다. 이때 무조건적으로 팔고 나오셔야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시세 줄 수 있는 타점 한 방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KG그룹들 이 쌍용차 인수전 어떻게 흘러간 것인지, 최종 인수 예정자 선정이 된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에 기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쌍용차 최종 인수 예정자로 KG 컨소시엄이 선정이 되었다. KG 컨소시엄을 인수합병 최종 인수 예정자로 선정했다는 신청서를 허가했다라고 밝혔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후속 이 공개 입찰 절차에서 이 광림 쌍방울 그룹에서 유일하게 참여를 했지만 인수 대금의 규모 그리고 인수 대금의 조달의 확실성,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했겠죠. 그리고 운영자금 확보 계획, 인수자의 재무 건전성 등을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 결과 기존의 이 KG 컨소시엄의 인수 내용보다 불리한 것으로 평가가 되었다. 자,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이 쌍방울 그룹은 이 부분이 가장 불리한 부분이 될 거다. 자, 인수 대금이야 얘들 얼마 전에 뭐 대형 투자자와 손을 잡았다 이런 말을 하면서 KG그룹과 비슷한 금액 써낼 수도 있다라고 나왔지만, 자, 인수 대금의 이 조달의 확실성, 자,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결국의 승자는 제가 KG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이렇게 KG 컨소시엄이 최종 인수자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금 이렇게 반대되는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사들 우리 여러분들은 절대 보실 필요 없습니다. 의도적인 악재들 뽑아내는 거고, 이에 따라서 주가도 다시 한번 변동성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여러분들 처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 쌍용차 인수전 처음으로 우리 주식시장에서 테마로 자리 잡았을 때 어떻게 되었죠? 엄청난 관심이 들어오면서 이쪽으로 엄청난 세력들 그리고 개인들까지 매수세 엄청나게 들어왔죠. 당연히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었고 이게 아직까지도 흘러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이제 최종 인수 예정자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말은 끝이 났다라는 건데, 끝이 났다고 주가가 올라가냐? 자, 그것도 아닙니다. 이 재료 자체는 우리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주식하시는 사람이라면 KG가 인수할 거다. 자, 이 내용 몰랐던 사람 없는 거고, 그 말은 재료가 소멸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아직까지 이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고 이렇게 최종 인수 예정자로 선정이 되었는데 주가가 오히려 빠졌다. 이건 세력들의 고의적인 패턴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하락 패턴 한번 준다. 시세 안 줄 거니까 나가 라고 하지만 다시 한번 무조건적으로 시세를 줄 수밖에 없고, 중요한 건 세력들이 만약에 이만큼 먹고 나가겠다라고 했을 때 똑같이 먹는다면 당연히 이렇게 욕심이겠죠. 자, 어깨 부근에서라도 마지막으로 이 한방 먹고 나갈 수 있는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 자, 지금도 이렇게 최종 인수자로 선정이 되었는데 오히려 주가가 빠지죠. 우리 여러분들 걱정하셨을 거예요. 이게 뭐지? 왜 됐는데 주가가 내려가? 자, 이런 부분처럼 계속해서 이런 외신부터 우리나라 속보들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되고, 실시간 수급들 당연히 이 동향 체크 하셔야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세력들이 지금 어떠한 패턴으로 가고 있냐 파악을 하셔야겠죠. 자, 이런 부분을 모두 체크를 하셔야 마지막으로 이 타점에 먹고 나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본업도 있으실 텐데 대다수 분들이 본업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캐치 가능하실까요? 자, 굉장히 어려우실 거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여러분들보다 한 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언제까지 이 세력들한테 당하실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최종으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건 정말 마지막 이렇게 한 방 남았다라는 거고, 지금 잘못 물리시면 1, 2개월 무슨 3, 4개월 이렇게 물리시는 게 아니라 최소 이 쌍용차가 다시 한번 흑자 전환을 하고 매출이 잘 나올 때까지 2, 3년은 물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으로 이 타점 한 방 남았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최종 인수자 선정이 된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속보들, 실시간 수급들, 세력들 패턴까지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당연히 장 시작 전 8시 30분경부터 8시 40분 이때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대응법 말씀드릴 거예요. 물론 위에서부터 잡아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 한번 진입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추가 매수 한번 진입하시고 세력들 이렇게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갈 수 있는 이런 타점 제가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에 대응이 어렵다, 내일 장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KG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실시간으로 앞으로의 중요 대응 타점들, 세력들 패턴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정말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 이 쌍용차 인수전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는 만큼 마지막 이 타점 한 방 남았는데 이 부분 무조건적으로 정리하고 수익 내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KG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